어제 큰 조사가 나와가지고 해운대갑 홍순헌 후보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공장장님. 홍순헌입니다.
예, 저희가 최근에 연속 연결하고 있는데 여론조사가 원래 애초에 우리 홍순헌 후보님 연결할 때는 야, 여기는 이기긴 어렵지만 하지만 상대 후보가 대통령의 오른팔, 대통령 비서관 그리고 특수부 출신의 주진우 후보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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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손쉽게 이기게 그냥 지켜만 볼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아무리 험지여도.
네.
그래서 우리 홍순헌 후보를 연결하기 시작했고 그랬는데 어제 조사에서 역전한 게 나왔어요.
네.
처음으로.
네.
역전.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대통령 일가의 집사일 뿐이라고.
<laughs> 해운대 갑에서 이 여론조사가 이렇게 벌어진 건 전 처음 본 것 같은데.
예, 우리 해운대 갑에서 이게 비록 중간 여론조사지만은 이 민주당 후보가 앞선 결과로 나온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예. 예. 최초입니다. 저도 제가 알기로도. <laughs> 불과 한 보름 전에 했던 조사에서는 한 10% 뒤지셨거든요.
네. 9.4%입니다.
<laughs> 9.4%.
네.
10% 차이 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9.4%입니다.
최근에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어요. 한 10% 차이 나더라고요. 뒤지셨는데 보통 여기서 한 10%에서 15% 뒤지니까 그냥 아 그만큼 나왔구나 싶었는데 최대한 최대한 끌어올려야지 싶었는데 이게 역전이 된 거를 제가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네.
워낙 격차가 나는 곳이다 생각해서 저희도 조사를 안 해봤는데 근데 이제 피부 미터가 저거보다 훨씬 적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지금은 거의 우리가 따라잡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살짝 앞설 수 있다. <laughs> 이건 팩트입니다.
혹시 절을 하고 계시는데 절이 효과가 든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절의 효과도 뭐 없다고는 볼 수 없는데,
상대 후보보다 먼저 절한다 전략 아닙니까 지금? 한 나흘 전쯤에, 사나흘 전쯤에 국민의힘 후보들이 쫙 모여 절을 합니다.
예.
<laughs> 절을 해서 막판에 다시 뒤집기가 된다. 이 패턴 아닙니까?
네.
예.
근데 그걸 제가 먼저 선수 쳤습니다.
<laughs>
저 사람들이 절하기 전에 제가 엊그제부터 등록하고 난 그날 바로 제가 출근 시간에 큰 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절하기 전에 그제부터 <laughs>
아무도 따라 못할 겁니다, 아마.
아, 그렇습니다. 이제 빨간 사람들보다 먼저 우리가 선점을 해버리니까 앞서 배재정 의원님도 따라하고 윤준호 전 의원도 따라하고 아마 이분들이 특수 효과를 홍순헌으로부터 얻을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 국민의힘이 전략이 원래 부산 DB 진다는 그 한참 됐어요.
네.
그런 이야기는 매 총선 때마다 부산 DB 진다, 부산 DB 진다.
네.
왜냐하면 부산은 평균 득표율이 40%가 넘기 때문에 정말로 몇 퍼센트만 하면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표 격차밖에 안 나가지고 항상 막판에 이번엔 DB 진다고 하다가 막판에 한 3, 4일 전에 국민의 후보들이 쫙 나와서 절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뒤집어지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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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산팀에서 이번엔 우리가 먼저 절하자.
그렇습니다. 이제는 모든 걸, 이제는 우리도 정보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가 할 수 없도록 우리가 먼저 선수치고 있습니다.
<laughs> 먼저 절하자.
네.
<laughs> 홍순헌 후보뿐만 아니라 부산의 다른 지역도 절하기 시작했던데 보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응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론조사라는 게 근데 엎치락뒤치락하고 예, 바짝 붙었다가 크게 벌어지기도 했다 하니까
네. 네.
이리 이비 하지 마시고. 근데 이제 일단 한 번이라도 이긴 게 나왔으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공장장님, 제가 볼 때는 결국은 홍순헌 TV가 17,000명 어제 현재였거든요.
예.
곧 2만 명이 만약에 넘어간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것은 우리 공장장님하고 딴게이님들 그리고 우리 지지자님들이 정말로 진심으로 해운대 갑에 열정을 주고 계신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후보님 계속 계속 절하시고요.
네.
저희가 여론조사 나올 때마다 연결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혹시 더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빨리 말해주세요.
공장장님 꼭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리려고 그럽니다.
예. 아니요, 그냥 <laughs> 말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높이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예.
그 답을 주십시오.
해운대 사는 지인들 찾으셔야죠. 전국에 있는 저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홍순헌 한번 역사 만들어주자.
네, 네, 네,
예.
네,
주진우 검사 또 비서관 후보가 그냥 이기게 둘 수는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시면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겠죠.
네, 네.
그죠?
예, 공장장님 한 말씀에 오늘 아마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후보님, 예.
네,
진짜 선거 결과가 나온 건 아니니까요. <laughs> 마지막까지 절 많이 하시고요.
네,
선거운동 많이 하시고 저희도 가끔 연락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홍순헌 해운대갑 후보였습니다.